제주반도체 주주 여러분, 제주반도체가 장 초반 6% 정도 폭등했다가 마이너스 10%가량 폭락했는데 이것은 두 번 다시 없을 절호의 기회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 불안하실 테니까 결론부터 빠르게 말씀드리면 최 박사가 10월 10일 금요일 날에도 재차 말씀드렸습니다. 현재 세부 파동으로 5가지 올라가는데 현재 지금 우리 위치가 4파동이다. 주가가 일시적으로 내려가는 게 맞습니다. 우리는 여기 구간 매수를 받아보면 됩니다. 간단해요. 그리고 우리는 1차, 2차, 3차에서 차례대로 매도를 할 텐데 그 매도가 가격 바로 알려드립니다. 최 박사는 시원시원해요. 자, 10월 14일 내일자 15일자 대응 전략을 소통방에 깔끔하게 적어드렸습니다. 자, 보시면 돌파 매매 24,150원 매수 받아보시면 됩니다. 저점 매수 21,750원부터 2만원. 자, 소통방과 문자 대응시켜 드릴 예정이고요. 목표가 바로 공개합니다. 자, 전고 돌파 시에 25,100원부터 27,450원 여기에서 당일 수급에 따라 가지고 최 박사가 매도하세요라고 알려드릴 겁니다. 그 다음에 2차는 29,000원부터 31,900원 D포인트까지는 저는 끌고 가야 된다고 생각하고 있어요. 그래서 최 박사가 월요일날 딱 되자마자 뭐라 그랬죠? 자, 제주반도체 매수 준비하세요. 8시 1분 340분이 보실 때 최 박사 제주반도체 이 가격 21,300원대, 자, 매수 타점 왔습니다 하면서 2만원까지 분할로 잡으라고 분명히 말씀드렸습니다. 그렇죠? 자, 오전 8시 2분경에 약 335분이 보셨네요. 그 다음에 최 박사가 문자 대응까지 드렸습니다. 자, 오늘 오전 6시 34분, 이거 13일자 겁니다. 그래서 뭐 유튜브 보고 제 영상 보고 왔답니다. 그래서 제주반도체 소통방과 문자 상담까지, 그래서 이렇게 현재가 21,300원대, 자, 여기 가격 매수를 지시를 했고요. 손절가 잡아드렸습니다. 왜 그런지 알려드릴 거예요. 매도는 일단 여기가 맞습니다. 이것은 제가 당일 수급에 따라 가지고 다시 한번 잡아드릴 겁니다. 자, 오전 8시 1분 인증 끝났습니다. 아이고, 최 박사님, 여기 정말 진짜 갈까요? 구라 아닙니까? 저는 갈 거라고 거의 99% 보고 있습니다. 최 박사가 제주반도체를 이날 찍었거든요. 6월 28일날 오래전 영상 때도 말씀드렸습니다. 12분 2초에 최 박사가 뭐라 그랬죠? 여기 자꾸 들어가야 된다. 무조건 올라갈 것이다 라고 하면서 여러분들께 79%의 수익을 내줬습니다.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를 많이 눌러주시면은 제가 또 찍는다고 했고, 공약대로 10월 10일 구독자 많이 박혀가지고 10월 13일 찍으려다가 제가 시간 없어가지고 14일 오늘 찍는 겁니다. 그래서 이 영상에 답이 있습니다. 잠깐만 집중해서 보세요. 그 다음에 잠깐만요. 이렇게. 자, 딱 나오죠? 그래서 현재 구간은 삼각수렴이 나올 가능성도 배제하지 못합니다. 그래봤자예요. 그래봤자. 결국에는 여기는 컵에는 뭐가 담겨있다? 커피가 담겨있다. 여기 매물대. 자, 전체 평균이 13,000원입니다. 1년이 아니에요. 그래서 여기서 매집 받아보는 게 가장 좋습니다. 기다리세요. 그냥 기다리다가 여기 오면 매집 받아보거나 아니면은 19,030원 돌파 시작가 따라가면은 어차피 수익은 크게 나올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현재 구간 우리가 가장 안타까운 분이 뭡니까?
너무 고점에 물린 거예요. 너무 고점에. 자, 그러면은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 컵에는 뭐가 담겨있다? 커피가 담겨있다. 손잡이를 만드는데 대칭만 골라가니까 다음 목표가 딱 나옵니다. 1대1 구간 23,950원. 그래서 정확하게 얼마가 올라갔죠? 최고점이. 자, 10일 날에 24,100원 정확하게 찍었습니다. 그렇죠? 그 다음에 주가가 현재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거 어떻게 대응할 건가요? 참 깝깝할 노릇입니다. 그래서 내가 최박사 믿고 매수가 매도가 대응을 제대로 바꾸신 분들, 자, 6월 28일 날부터 정확하게 잡았죠? 자, 여기 저점이 얼마입니까? 13,380원입니다. 자, 확대해 볼게요. 자, 정확하게 저점을 잡아드렸죠. 두 달 전 거를. 그 다음에 여기도 잡아드렸습니다. 이렇게 내가 제대로 분석을 할 수 없으신 분들은 세력한테 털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많은 주주 여러분께서 저한테 의탁이 계십니다. 소통방 입장하세요. 간단합니다. 상단의 번호로 제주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되고요. 아까 보시는 그 문자 대응이 필요하다 그러면 제주 문자라고만 남겨주시면은 이런 핵심 대응을 문자로도 받아보실 수가 있어요. 혹시 상단에 보이는 번호가 외우기가 어려우실 겁니다. 그러면 자, 이렇게 제 거 영상 보고 계시죠? 그럼 제 거 영상을 좀 내리면은 제목 아래에 댓글이 있습니다. 이 댓글 한번 클릭해 보세요. 그러면 KYC 링크, 블로그 SML 링크가 있습니다. 클릭하면 문의 또는 블로그 보고 왔습니다 라고 나옵니다. 여러분들께서 제가 6월 28일 날에도 명확하게 타점 잡아 드렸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구독과 좋아요가 없다면 제가 이 영상을 찍고 싶겠습니까? 그런데 제가 딱 우연찮게 보는 겁니다. 제주반도체 한번 찍어볼까? 그래가지고 여러분들께 이렇게 타점 다시 한번 잡아드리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소통방 들어오셔가지고 매수가 매도가 대응 받으세요. 문자로 제주, 핵심만 빠르게 제주 문자. 상담받고 싶으신 분들은 제주 상담 몇 주 얼마원 이렇게 자세하게 좀 남겨주셔야 상담이 되겠죠. 그리고 보고서 필요하신 분들은 보고서까지 같이 남겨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빠르게 하겠습니다. 현재 제주 반도체 가장 중요한 것은 이슈와 재료도 있지만 매수가 매도가 대응을 알아보기 위해서는 반드시 지분구조를 잘 분석을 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10월 14일 화요일 업데이트된 제주 반도체 투자보고서 펴고 잘 따라오세요. 여기 보시면은 시총이 나와 있습니다. 7,491억. 박상식이 최대주주인데 10%를 가지고 있어요. 평단가 알아봐야 됩니다. 유동주식수 87%, 외국인 3%, 개인과 기관이 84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박성식이의 평단가를 알고 계셔야 됩니다. 제가 이거 다 구해봤거든요. 수식을 제가 다 구해봤더니 평단가 유추가 얼마 나왔냐? 3,400원부터 3,900원 사이라는 결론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84%의 지분을 갖고 있는 세력을 찾아보는 겁니다. 자, 지금 물량을 다 던지고 있습니다. 그렇죠? 자, 주요 세력이 기관기로 우뚝 섰습니다. 갑자기. 자, 그래서 개인과 기관이 티격태격 하기 때문에 외국인은 물량 적으니까 빼겠습니다.
개인 차명 세력과 기관계 세력의 평단가를 알고 계셔야겠죠. 다른 거 몰라도 됩니다. 이건 알고 계셔야 돼요. 자, 우리가 뭐가 똥인지 된장인지 알아야 된다라고 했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부터 하는 겁니다. 차명세 평단가 16,000원 정도입니다. 기관의 평단가 15,769원, 검은 머리 외국인 15,700원입니다. 자, 그러면 최대 주주의 평균 단가가 얼마였다? 자, 3,400원, 3,900원. 자, 이들은 현재 얼마다? 16,000원입니다. 자, 그러면 현재 84% 지분을 갖고 있기 때문에 16,000원 잡아가지고 이들은 몇 퍼센트의 수익인가, 이걸로 여러분들 분석이 끝났어야 됩니다. 자, 16,000원 잡아볼게요. 현재 몇 프로 수익이냐? 상한가 한 번입니다. 못 던집니다. 주가 더 올려줘야 돼요. 그럼 어떤 패턴으로 어떤 이슈로 주가를 올려줄까? 이걸 잘 분석하셔야겠죠. 자, 그래서 이슈부터 빠르게 지금 당장 하도록 하겠습니다.
미국 최대 은행인 JP 모건 체이스가 양자 컴퓨팅 등의 주요 첨단 기술의 대규모 투자 계획을 발표하면서 국내 증시에서 양자 컴퓨팅 관련 주가가 일제히 오르고 있습니다. 현지 시간 13일 JP 모건은 방위, 항공우주, 첨단 기술 AI, 양자 컴퓨팅, 에너지 기술 등의 4개 분야의 기업에 최대 100달러 규모의 직접 지분 투자 및 벤처 투자를 진행한다고 밝혔습니다. 특히 미국 이익에 핵심적이라고 판단되는 기업들의 총 1조 5천억 달러 규모의 자금 조달을 지원하거나 촉진한다라는 방침을 밝혔는데요. 이는 기존 계획보다 50% 증가한 수치입니다. 이번 발표는 중국의 희토류 수출 통제 강화에 도널드 트럼프 미국 대통령이 중국의 100% 추가 관세를 내달부터 부과하겠다고 한 데 맞대응한 국면에서 나온 겁니다.
자, 그래서 항상 명심하세요. 자, 우리가 지금 또 뭐가 있습니까? 700조 스타게이트가 있었죠. 그래서 최 박사가 항상 강조하는 겁니다. 주식은 이슈가 나오기 전에, 호재가 나오기 전에 우리가 먼저 저점을 잡고 들어가는 겁니다. 79% 수익 축하드립니다. 최소한 여기 긁으라 그랬죠, 제가. 여기 얼마입니까? 이게 19,000원일 겁니다. 여기 사신 분들은 벌써 또 수익이에요. 그렇죠? 그러면 최 박사는 이거 가지고는 조금 부족하다 싶습니다. 전 여기까지 갈 것 같아요. 여기 이 패턴, 자, 여기까지 올라갔습니다. 전 여기가 최종 마지노선 같아요. 현재 매물대 두껍죠? 여기를 지금 소화할 걸로 보고 있습니다. 그러면 세력이 여기까지 올려야 되는데 가만 놔두겠습니까? 속된 말로 개미를 존나게 털겠죠. 존나게 털리지 말라고 최 박사가 여기 주가 내려가니까 이거 하락 끝났습니다. 반등했고 이제 N자 파동 올라갈 차례입니다. 사세요 그랬죠? 그래서 1대1 구간까지 올라간다. 23,950원. 그래서 24,100원에서 정확하게 주가 맞고 내려갔는데 지극히 정상적인 파동입니다. 뭐가 두렵습니까 지금? 내가 이런 지식이 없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런 지식을 좀 배우세요. 최 박사의 기법과 노하우를 문자로 세 글자 공부법 남겨주시는 분에 한해서 교육이 들어갑니다. 그래서 이런 자료도 받고 영상도 볼 수 있어요. 자, 그러면 현재 구간 우리가 어떻게 대응해야 될까? 자, 이렇게 보겠습니다. 자, 고점이 나왔죠? 저점이 나왔죠? 자, 이 하락의 비율을 100으로 봤을 때 38.2에서 61.8까지 반등합니다. 그래서 여기 저항이 나온 게 우연이 아닙니다.
기술적 분석으로 나와 있는 겁니다. 당연히 최박사 여기 잡아드렸죠. 자, 근데 그 옛날 영상이 사라져가지고 인증 못하지만 이렇게 반등을 맞았습니다. 주가 내려가잖아요. 너무 좋죠. 왜? 고점과 저점의 비율을 100으로 봤을 때 38.10, 61.8 여기가 저점이라고 그랬고 주가 또 반등 맞았습니다. 삼각수렴이 나오고 있어요. 여기만 잘 해석하시면 됩니다. 최 박사가 또 6월달에 복귀해가지고 찍어드렸죠. 전 틀린 적이 없습니다. 한 번도. 그래서 여기를 어떻게 가느냐 이것만 잘 분석하시면 돼요. 자, 우리는 현재 지금 삼각수렴에 대해서 이 원리를 파악하는 겁니다. 그렇죠? 자, 고점과 고점 이어보라. 저점과 저점 이어보라. 자, 오르고 내리고 오르고 내리고 오르는. 그럼 여기는 이 첫 번째 상승의 비율을 100으로 봤을 때 100만큼 올라가니까 여기가 이상적 매도구간이 맞습니다. 그럼 우리가 상승의 시작을 찾을 때 주가는 반드시 이렇게 분석하셔야 돼요. 자, 엘리어트 파동으로 반드시 분석해야 됩니다. 저점을 찾죠? 저점을 찾았습니다. 주가 올라갑니다. 자, 여기 1파동을 찾은 겁니다. 이 파동이 삼각형이 나온 것처럼 보이죠? 자, 이거 배우시면 됩니다. 수렴하다 올라갔으니까 여기를 잡아도 되고 여기를 잡아도 되는데 저는 보수고 여기를 잡겠습니다. 올라가는 게 100입니다. 100만큼 올라간다 했죠? 근데 일반적으로 이게 가운데 제 짧을 수 없기 때문에 100에서 161.8까지 올라갑니다. 그래서 연장되면 얼마까지 올라가냐? 3만원, 31,900원 여기까지는 가야 돼요. 그러면 세부 파동이 여기도 5가지가 나와야 되는데, 자, 보겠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렇게 올라가겠죠. 그렇죠? 그러면 이거 놓칠 겁니까? 조정하면 쓸어 담아야죠, 당연히. 연장되면은 자, 261.8까지 반등을 하는데 최대 여기까지 올라갑니다. 36,800원인데 이것은 제가 당일 수급에 따라 가지고 플러스 마이너스 5차 잡아 드릴 겁니다. 그러니까 좋죠? 자, 이런 방송이 없습니다. 세상에. 구독과 좋아요 필수입니다. 그렇죠? 자, 그러면 저점을 잡아보자. 간단합니다. 자, 자연의 이치를 깨달으면 됩니다. 여기는 저항선이 지지니까 주가가 여기가 눌림목이었구나. 샀어야 됐구나. 그럼 여기가 시작이구나. 고점이구나. 38.61.8 반등하는데 여기에도 지금 5분봉으로 분석하면 재밌는 게 나와요. 15분봉으로 할까요? 자, 보시면은 지금 이게 뭐가 보입니까? 이게 눈에 보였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도. 자, 보시면은 잠깐 좀 확대해 볼게요. 자, 주가 조정에는 네 가지가 있습니다. 자, 이 싸가지가 있어요. 싸가지가. 지그재그로 간다. 이렇게 내려가면 지그재그입니다. 그 다음에 플랫. 우리가 박스권이라고 그래요. 어허, 잠깐만요. 박스권. 자, 이렇게 가는 게 박스권입니다. 불규칙 조정. 자, 상승한 척하면서 개미 태고 날아갑니다. 그 다음에 삼각형이 있는데 여기에는 변형이 있습니다. 어떤 변형이냐? 지그재그랑 플랫을 더한 게 있습니다. 우리가 이것을 expanding 확장이라 그래요. 자, 그래서 이 보시게 되면 고점과 고점을 잇고 저점과 저점을 이었을 때, 자, 지금 뭐가 자, 그렇죠? 확장이 보이고 있습니다. 자, 그럼 당연히 이제 여기로 가겠네요. 자, 좋습니다. 자, 거꾸로 말하면 이겁니다. 이거 그냥 거꾸로 뒤집은 겁니다. 그렇죠? 아, 주가 내려가면 어때요? 2만원까지 매수 받아보지. 여기 매물대 두껍네. 여기서 사면 됩니다. 최박사 말했죠? 자, 21,750원부터 2만원 매수 받아봐라. 추격 매수 가야 된다. 여기도 시작가 따라가라. 그러면 여기 잘 매집하면 주가 날아가는데 뭐가 두렵겠습니까? 그렇죠? 그래서 전혀 두려워할 자리가 아닙니다. 그래서 현재 구간은 지극 정상적인 파동으로서 이걸 1시간 봉을 분석했을 때 최박사 이렇게 갈 것 같아요. 자, 답지 미리 알려드리는 겁니다. 자, 파동을 잠깐만 이렇게 끄집어낼게요. 자, 1파동이 나왔다 했죠? 현재 2파동이 나왔습니다. 3파동이, 자, 보겠습니다. 하나, 둘, N자 파동 나오고 조정 나오고 이렇게 올라가겠죠. 그래서 여기 매도하는 겁니다. 세부 파동은 이렇게 나올 수도 있겠죠. 별 의미 없습니다. 결국에는 이 주식은 이게 마지막 조정일 겁니다. 마지막 조정이니까 자, 오늘도 자, JP모건이 뉴스를 내면서 자, 다 올라간다고 할 때 제주반도체만 냈다 뺀 겁니다. 자, 보세요. 지금 양자암호, 로봇, 전력장치, 반도체 이거 다 묶어서 한 섹터입니다. 그래서 다 올라갔는데 왜 제주반도체만 개미 태우고 날아갔냐 이거예요. 마지막 개미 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이거 뉴스 가지고 매매한 사람들 절대 돈을 못 법니다. 그래서 이런 지식을 배우셔가지고 투자 잘 활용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복습하죠. 자, 여기 사세요. 여기 사세요. 그 다음에 자, 여기에 내일 소통방과 문자 대응시켜 드릴 겁니다. 파세요, 파세요, 파세요. 오늘 영상 끝났습니다. 자, 그래서 필요한 거 적어주시면 되는데요. 혹시라도 상단에 보이는 번호가 외우기 어려우시면 제 거 영상을 내리면 댓글이 있습니다. 댓글을 클릭하시면 파란 링크가 두 개가 있는데요. 그래서 클릭을 하시면 여러분께서 자, 필요한 거 적으시면 됩니다. 내가 10월 13일, 14일 대응을 못 받으신 분들 안타깝죠. 그럼 어떡합니까? 문자로 제주라고 남겨주시고 소통방 들어오셔야죠. 그 다음에 당일 핵심만 문자로 빠르게 받고 싶다. 제주 문자. 그 다음에 플러스 보고서가 필요하신 분들은 보고서, 상담 필요하다. 상담 남겨주시고요. 그 다음에 자, 이번에 최박사 구독 좋아요 이벤트 하고 있거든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꼭 눌러주시고요. 최박사가 어떤 이벤트를 하고 있냐. 현재 지금 불과 며칠 만에 400명 정도 들어오셨습니다. 정말 감사해요. 이 감사함을 세상에 입을 닦고 그냥 갈 수는 없죠. 그래서 잠깐만요. 여기 있네요. 자, 문자로 세 글자 추천주 남겨주시면은 자, 적겠습니다. 자, 추, 천, 주 남겨주시면은 여러분들 자, 반도체 관련 종목입니다. 여기까지 올라가요. 113% 올라갈 종목을 최박사가 여러분에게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 궁금하신 분들은 추천주 남겨주시고요. 잘 받아가세요. 오늘 영상 이만큼 또 마치겠습니다.